먼저 공지하겠습니다. 공유되었습니까?
오케이.
예. 먼저 기회를 주신 강현수 대표님 감사합니다.
음?
저는 인큐텐을 만나고 선택을 하고 나서 인생이 완전히 확 바뀌었습니다. 저에게는 행복이란 아이가 찾아왔습니다. 저는 인큐텐을 하기 전에 저희 전직은 음악으로 아이들을 가리키는 일을 했습니다. 근데 저출산으로 점점점 학원이 힘들어졌습니다. 그리고 학교에 방과후 수업으로 피아노가 들어오면서 학원 운영은 더욱더 힘들어졌습니다. 그런데 그것보다도 저는 더 힘들었던 게 뭐냐면 시간의 자유가 없었던 게 너무너무 힘들었었어요. 근데 그리고 꿈이 없이 아이들에게 그냥 아이들이 좋아서 음악이 좋아서 그냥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인큐텐을 만나서 건강도 찾고 그리고 제가 노력한 만큼 보상도 받았고 그리고 꿈도 생겼습니다. 저는 한층 한층 지금 10억짜리 건물을 지금 짓고 있습니다. 건물을 함께 지을 사장님을 만나 인큐텐 비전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왜 인큐텐일까요? 최초, 최고, 유일한 제품을 위해 끊임없이 노력을 합니다. 글라스 인정을 받은 안정성이 입증된 원료를 사용하고 유해 성분을 배제한 원료, 천연 유래 원료를 검증한 안전한 원료를 찾아냅니다. 그리고 최고 등급 원산지를 사용을 하고 유효 성분 함량이 높은 원료를 선택한 우수한 원료를 보장합니다. 사장님, 제 얘기에 집중해서 들으신다면 사장님의 건강 수명이 10년이 늘어날 수도 있고 사장님의 통장에 10억이 들어올 수도 있는 이야기입니다. 핵심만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주제는 세 가지입니다. 먼저 약, 식품, 인큐텐입니다. 예, 먼저 약입니다. 약 드셔보셨죠? 예, 약을 만들 때 실험을 합니다. 어디에? 예, 사람 몸에 합니다. 그것을 임상이라고 하죠. 임상을 그림으로 그렸을 때 되게 쉽습니다. 언제 먹었는지, 얼마나 시간이 지났는지, 예, 얼마만큼 우리 몸에 들어왔는지, 예, 이런 저기 코끼리 모양, 까만 코끼리 모양이 그래프가 나옵니다. 이 부분이 나와야지만 약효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먹고 있는 모든 약은 치료 효과, 흡수가 빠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두 번째 식품입니다. 식품은 미네랄, 커큐민, 비타민 등의 물질이 있습니다. 식품은 약이 아니기 때문에 실험하지 않습니다. 임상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굳이 한번 넣어봤습니다. 예, 어떤 결과가 나왔을까요? 네, 이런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보통 사람들이 6개월에서 12개월은 먹어야지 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게 식품이 가지고 있는 한계입니다. 식품은 약이 아니기 때문에 약과 다르게 흡수가 느리다라는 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인큐텐입니다. 인큐텐도 물질입니다. 가지고 옵니다. 근데 인큐텐에는 물에 녹지 않는 원료를 물에 녹이는 특허 기술이 있습니다. 텐큐민 S, 텐큐민 G를 만들어냅니다. 예, 인큐텐도 식품이기 때문에 실험하지 않습니다. 임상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또 굳이 한번 해봤습니다. 예, 노란 코끼리 모양의 그림이 나옵니다. 예, 놀랍게도 수치를 비교를 했더니 1600배가 차이가 나더라는 겁니다. 이 말은 일반 식품 1600번 먹을 양을 인큐텐으로는 한 번 먹는 양으로 흡수가 가능하다는 이야기입니다. 예, 식품의 한계를 깬 것이죠. 사장님, 만약에 제 이야기가 사실이라면 사장님은 어느 식품을 드시겠습니까? 네, 저도 인큐텐 식품을 먹고 있고 사장님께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한국은 6조 시장입니다. 앞으로 6년 뒤에 2030년도에는 25조 시장으로 커진다고 합니다. 그러면 어떤 기업이 1위를 할까요? 예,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장담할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더 좋은 회사가 나올 수도 있고 더 좋은 기술이 생길 수도 있으니까요. 미래는 알 수 없잖아요. 하지만 향후 10년 안에는 인큐텐 같은 기술이 나오기가 쉽지는 않아요. 그래서 1등은 못하더라도 탑3 안에는 반드시 들어갈 거라고 확신을 합니다. 이렇게 독보적인 아이템으로 사업을 할 수 있는데요. 예, 총판권입니다. 10패키지로 시작을 하는데 초기 진입비가 1,815만 원이고 총 마진이 1,470만 원입니다. 대리점은 5패키지로 시작을 합니다. 초기 진입비가 907만 5천 원입니다. 총 마진은 600만 원이고요. 대리점권은 4패키지로 시작을 하는데 초기 진입비가 726만 원입니다. 총 마진은 460만 원이고요. 예, 인큐텐에는 5가지의 패키지가 있습니다. 소비자가가 303만 6천 원입니다. 40% 이상의 할인율을 받은 패키지가는 181만 5천 원입니다.
건강도 이제는 구독을 합니다. 예, 소비자가가 92,000원입니다. 근데 오토십가로는 55,000원에 오리진 3개월 오토십 할인 혜택으로 드실 수가 있습니다. 누구나 사용하는 원료를 조합해 제품을 제공한다면 인큐텐은 탄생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인큐텐에는 초격차 기술력이 있습니다. 예, 수용화 윈텍 기술이 있고 체내 지속시간을 극대화시킨 지속성 기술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세계 최초 유일한 100%의 천연화 기술이 있습니다. 사장님, 이 멋진 도구를 가지고 지금 1000명 중 1명, 0.1%가 알고 있는 이 시기에 함께 하신다면 사장님이 원하는 것을 반드시 이루실 수 있다는 확신이 있습니다. 선택하십시오. 감사합니다.